안녕하십니까, 박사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8월 15일 알라스카에서 있을 러미 정상회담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알라스카는 우연히 선택된 것이 아닙니다. 옛날에 짜르 니콜라이 1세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러시아 국기가 한번 게양된 곳에서는 그 국기를 내려서는 안 된다는 말을 했는데 역사적으로 유일하게 한번 올라간 러시아 국기가 내려간 곳이 알라스카입니다. 푸틴 대통령이 알라스카 정상회담에서 러시아 삼색기가 게양되는 가운데 러시아 국가를 들으면 감격에 눈물 지을 것 같습니다. 차르그라드의 창립자 콘스탄틴 말로페예프는 러시아와 미국의 중재자라는 영예를 제3자에게 줄 필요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알라스카 지역 주민들은 정교회 신도로서 알라스카의 세인트 게르만에게 세례를 받았으며 러시아 역사에 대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알라스카를 두고 루스카야 아메리카, 러시아적인 아메리카라고 합니다. 그만큼 상징성이 있습니다. 푸틴은 러시아 천년 역사상 알라스카를 방문하는 최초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 전에는 어떤 짜르도, 서기장도, 대통령도 가지 못했습니다. 장소 선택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이번 회담은 진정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역사 얘기를 하자면 1943년 루즈벨트는 스탈린에게 알라스카에서 만나자고 제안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스탈린은 처칠 저놈이 삐진다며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알라스카는 워싱턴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러시아와 가깝고 대자연마저도 대화할 분위기가 있는 곳입니다. 러시아 정치학자 표도르 루키아노프는 협상 장소로 알라스카를 선택한 것은 중개자나 제3국의 참여 없이 1대1 형식으로만 협상이 이루어진다는 독점성을 강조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떨거지들 다 떼어놓고 두 정상끼리 흉금을 터놓고 대화하는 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알라스카가 유럽과 중국에서 멀리 떨어진 유일한 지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즉 제3자 영향을 받지 않는 지역으로 중국이 가까이 있지 않고 유럽과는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러미 정상회담을 하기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 젤렌스키와 유럽은 이 소식에 당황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알라스카 방문은 러시아와 미국 외교관들 간의 막후 협상에서 매우 중요한 진전이 있었음을 시사하기 때문입니다. 유리 우샤코프 러시아 대통령 보좌관은 8월 15일 알라스카 정상회담을 알리면서 러시아와 미국은 가까운 이웃이며 국경을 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러시아 대표단이 베링 해협을 건너 알라스카에서 양국 정상의 중요하고 기대되는 정상회담을 개최하는 것은 매우 논리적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우샤코프는 또 러시아와 미국의 이해관계가 알라스카와 북극 지역 전반에서 교차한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대통령들 스스로는 의심할 여지 없이 우크라이나 위기의 장기적이고 평화적인 해결을 위한 방안에 대한 논의에 집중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알라스카 이후 다음 정상회담은 러시아에서 열릴 가능성이 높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미 초대장이 발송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 알라스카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 정전은 부차적 의제로 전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가 관심을 끊고 젤렌스키와 유럽이 싸우든지 말든지 니들 맘대로 하라고 나오면 분쟁은 흐지부지 끝납니다. 전쟁을 지속할 인력도 무기도 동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굳이 싸운다면 유럽의 미제 무기를 강매하면 그만입니다. 우샤코프가 알라스카와 북극 지역에서 러미 양국 협력에 운을 뗀 게 사실 더 중요합니다. 러시아 직접 투자 기금의 끼릴 드미트리예프 대표의 발언에서도 그런 뉘앙스가 묻어납니다. 그는 미국과 러시아는 디오메드 제도 사이 날짜 변경선으로 불과 2.4마일 떨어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양국이 평화롭게 어제에서 내일로 나아가자고 말했습니다. 드미트리예프는 러시아적 미국령인 알라스카는 정교회 뿌리, 요새, 모피 무역 같은 역사적 유대감을 통해 미국을 북극 국가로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극을 넘어 환경, 인프라, 에너지 분야에서 함께 협력하자는 글을 텔레그램에 올렸습니다. 알래스카 주 당국은 이미 고위급 인사들을 정중하게 맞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알래스카 주지사 마이크 던리비는 별로 주목받지 못했던 미국 최북단주 알래스카가 각광을 받자 매우 기쁜 표정입니다. 그는 두 정상이 알래스카에서 만나는 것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던리비는 알래스카가 북미와 아시아의 교차로에 위치하며 북쪽으로는 북극, 남쪽으로는 태평양에 접한 세계에서 가장 전략적인 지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러시아는 알래스카에서 불과 2마일 떨어져 있으며 국방, 에너지 안보, 그리고 북극 지역 리더십에 있어 알래스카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트럼프는 푸틴 대통령의 북극 구상에 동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지난 3월 28일 무르만스크에서 열린 국제 북극 포럼 연설에서 북극 지역의 무한한 잠재력을 역설했습니다. 러시아는 북극 지역에서 국제적 입지가 가장 강합니다. 그는 러시아 성과가 더욱 확고해질수록 파트너 국가와 우호국, 그리고 어쩌면 서방 국가들까지 참여하는 북극 지역 국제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는 더욱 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지난 10년 동안 카라 게이츠 해협에서 베링 해협까지 이어지는 북해 항로를 따라 화물 운송량이 크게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2014년 운송 화물량이 400만 톤에 불과했지만 2024년에는 3,800만 톤으로 증가했다면서 2030년까지는 7천만에서 1억 톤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첨언하자면 한국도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대변혁기에 북극 항로에 올라타야 합니다. 저는 부산항이야말로 북극해로 이어지는 천혜의 허브 항구라고 생각합니다. 부산만한 데가 없습니다. 물류혁명에 올라타는 것만이 한국의 차세대 먹거리고 다시 경제적으로 도약하는 길입니다. 또 가능하다면 러시아로부터도 저렴한 에너지원과 필수자원을 직도입해야 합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미국 경제학자 제프리 삭스는 러미 정상회담 성사 속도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이번에 미국이 진짜 신호를 보냈고 그래서 모든 일이 이렇게 빨리 진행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은 평화를 이루고 러시아가 옳았다는 것을 인정하고 핵심 쟁점들을 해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워싱턴이 이미 러시아의 여러 가지 요구를 인식하고 양보할 준비가 됐다고 확신했습니다. 제프리 삭스는 이번엔 적어도 미국이 위트코프를 통해 핵심 원인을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였다는 인상을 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러시아 측이 위트코프의 제안에 대해 수용 가능하다고 평가한 것을 보면 트럼프가 분쟁과 관련해서는 거의 전적으로 러시아 입장에 동의했음을 의미합니다. 푸틴은 위트코프의 도움을 받아 키예프와 유럽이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에 책임을 지게 함으로써 트럼프의 체면을 구해준 셈입니다. 러미 알라스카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 이슈는 그저 사이드 메뉴입니다. 주 의제가 아닙니다. 우크라이나를 구실로 두 사람이 만나 국제 질서를 재조정하는 게 목적입니다. 즉 러시아, 미국, 중국 간 영향력 재분배, 그리고 알라스카에서 이어지는 북극 지역의 미래와 세계 안보가 주로 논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는 푸틴을 자기 쪽으로 잡아당겨 중국을 견제하려 하고 있습니다. 푸틴 역시 정상회담을 미국과 중국 사이의 균형을 미세 조정하는 계기로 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